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옥중 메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추석 연휴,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지자들이 보내준 편지와 기도 덕분에 힘을 얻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의 변호인 배의철 변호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윤 전 대통령의 추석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. 메시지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일 점 팔 평 독방에서 추석 연휴를 보내며 감옥을 기도의 장소로 생각하며 편지를 읽고 기도했다고 합니다. 윤 전 대통령은 눈물로 써주신 편지와 이름 모를 중보 기도가 힘이 된다며 국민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. 또한 주의 말씀이 내 길의 빛이라는 성경 구절을 인용하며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잃지 않도록 기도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는 진실, 공의, 믿음으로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서기를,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한다고 전했습니다. 옥중에서도 국민을 생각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메시지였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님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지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